자, 여기 앞판 오버로크를 쳐봤고요. 자, 이제 재단이 끝났고요. 요거는 뒷판, 요거는 앞판 왼쪽, 요거는 앞판 오른쪽, 그 다음에 일 인치 고무줄 육십육 센티미터 잘랐거든요. 저는 육십육 센티미터 밑에 말아박을 때 쓰는 바이어스 다림질해서 이렇게 준비해 뒀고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길이는 나머지 남는 부분은 잘라 버릴 겁니다. 자, 그러면 미싱으로 가지고 가서 봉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판 왼쪽 이렇게 오버쳐 온 거를 얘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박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아주고요. 자, 이제 앞판 오른쪽을 봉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일 점 오 해서 여기서 이렇게 접어주고요. 여기 남는 부분, 이 부분은 살짝 좀 더 잘라주고요. 여기 남는 부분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놓고 이쪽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덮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는 약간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니까 잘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 왼쪽을 요 정도 접어서 여기 조심해서 당기면서 찌글거리지 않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처리된 부분을 여기를 오버록을 쳤으면 그냥 놔둬도 되는데, 지금 아까 우리가 바이어스 여기 이거 준비해 놨던 거를 여기다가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서 보면 마감이 되어 있고요. 겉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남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부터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부분에 아까 표시해놨던 십일 센티미터 부분에 두 줄로 박아주고요. 여기는 다시 평평하게 잘 핀 다음에 자, 이렇게 앞판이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를 양쪽 트임 부분을 이렇게 말아박아 주겠습니다. 트임 부분 말아박아 주고 이쪽도 이제 앞판과 요 중앙 부분 이렇게 서로 완성했을 때 모양대로 그대로 놔두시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남는 부분은 자, 쪽가위로 여기 표시하고요. 가운데 여기도 가운데 표시해 주겠습니다. 자, 여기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고요. 이쪽도 삼 밀리미터 정도.
자, 이렇게 다 말아박았고요. 이제 고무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 맞는 부분은 그때그때 그냥 가위로 부담 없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그다음 아까 그 고무줄 잘라놓은 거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고무줄도 사 등분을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연필로 여기다가 이렇게 대충 표시해 두고요. 다시 반 접어서 여기, 자, 이렇게 당겨서 여기 표시, 연필로 표시한 부분, 이 부분하고 여기 이어지는 이 부분이죠. 여기하고 맞춰서 놓고 박아주고요. 또 여기 표시해 놓은 부분까지 고무줄을 이렇게 힘껏 힘껏 당긴 다음에 끝에 잡고 이제 자, 출발하는 데까지 왔으면 도매를 뒤로 끄는 다음에 이 고무줄의 중앙 가운데를 한 줄 더 박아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트렁크 팬티가 완성되었습니다.